마이크로소프트 새로운 XBOX Series X. 생생한 포케이 게임, 최대 백이십 초당 프레임, 에잇케이 에이치디알, High Dynamic Range, 엑스박스 Velocity Architecture. 역사상 가장 빠르고 강력한 엑스박스. Jump In. 시리즈 X, S의 최적화. XBOX Series X, S 개발 키트로 제작된 게임은 확연히 줄어든 로딩 시간과 최대 백이십 에프피에스의 놀라운 영상을 보여줍니다. Smart Delivery. 지금 구매하세요. Smart Delivery를 사용하면 지원되는 게임을 한 번 구매하는 것만으로 콘솔에 관계없이 항상 최상의 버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세요. 미래의 모험에서 현재 좋아하는 게임, 클래식 타이틀에 이르기까지 사 세대 엑스박스에서 수천 개의 좋아하는 게임을 XBOX Series X에서 가장 잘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십이 테라플롭의 힘. 에스오씨 괄호 열고 System on a Chip 괄호 닫고에 포함된 십이 테라플롭의 처리 능력은 에이엠디의 젠 투 및 알디엔에이 투 아키텍처와 함께 작동하여 보다 세밀한 외관을 요구하는 세계를 만들어냅니다. 더 나아진 표현, 더 나아진 플레이. 에이엠디의 젠 투 및 알디엔에이 투 아키텍처를 갖춘 DirectX Ray Tracing은 생생한 조명, 그림자 및 정확한 반사를 제공하여 역동적이고 살아있는 세계를 만듭니다. 몰입적인 사운드를 감상하세요. 쓰리디 Spatial Audio는 차세대 알고리즘으로 고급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경험의 중심에 놓인 세계 같은 몰입형 경험을 선사합니다. 생생한 포케이 게임. XBOX Series X는 에이치디알의 돋보이는 시각과 최대 백이십 에프피에스의 감각적으로 부드러운 프레임 속도를 제공합니다. 실제와 같은 포케이로 더 선명한 캐릭터, 더 밝은 세상, 불가능한 디테일에 빠져보세요.
웨이스트랜드 쓰리, The Outer Worlds, Resident Evil Village 찾아옵니다. The Medium, Scorn, Halo, Combat Evolved 같은 오리지널 클래식부터 미래 인기작인 Halo Infinite에 이르기까지 모든 타이틀은 XBOX Series X에서 가장 잘 표현되며 잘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속도를 위해 설계되다. 새로운 에스오씨 괄호 열고 System on a Chip 괄호 닫고 및 엑스박스 Velocity 아키텍처로 마음껏 속도를 제어하고 일 테라바이트 사용자 정의 에스에스디 및 씨피유로 최대 백이십 에프피에스에서 순식간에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출발, 더 빨라진 로딩 시간. 빠르게 경험하세요. XBOX Series X의 custom 에스에스디로 게임이 훨씬 빠르게 로드됩니다. 게임이 달라집니다. 빠른 재개를 사용하면 여러 개의 다른 타이틀 간에 매끄럽게 전환되며 중단한 지점부터 즉시 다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더욱 커진 저장 공간, 타협하지 않는 성능. XBOX Series X, S용 일 테라바이트 Seagate 확장 카드는 전용 스토리지 확장 포트를 통해 콘솔 뒷면에 연결하고 콘솔의 사용자 지정 에스에스디 환경을 복제하여 동일한 성능으로 추가 게임 스토리지를 제공합니다. 괄호 열고 별매, 괄호 닫고. 완벽한 제어. 미세 조정된 성능. 새로운 엑스박스 무선 컨트롤러는 우아한 디자인, 세련된 편안함, 친숙한 즐겨찾기에 즉석 공유 기능을 제공합니다. 내가 이겼다. 자랑하세요. 공유 버튼을 눌러 정복의 순간을 영원히 간직하세요. 단단한 그립감. 텍스처 트리거와 범퍼가 단단히 고정해주어 미끄러지지 않도록 합니다. 전체 원. 모든 방면에서 새로워졌습니다. 새로운 하이브리드 방향 패드를 사용하면 손가락을 교차시키지 않고도 콤보를 깰 수 있습니다. XBOX Series X는 엑스박스 원 게임 액세서리와 호환되며 그 어느 때보다 빠른 응답 시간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세계가 기다립니다. 마스터 치프의 귀환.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는 캠페인에 육십 에프피에스의 포케이 해상도를 사용하고 로드 시간을 크게 단축하여 완벽한 게임 플레이를 만들어 차세대 게임을 리드합니다. 링을 탐험하세요. 가장 야심찬 헤일로 게임에서 처음으로 헤일로 링의 장대한 창공을 탐험하십시오. 어쌔신스 크리드 발할라, The Ascent, The Medium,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일, 와치독스 리전. 차세대 콘솔, 차세대 게임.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방식으로 새로운 모험을 시작하세요. 게임 패스, 즉시 라이브러리 이용. 마음에 드는 게임을 더 발견하세요. 엑스박스 게임 패스 얼티밋에 가입하면 다양한 고품질 게임에 액세스하고 엑스박스 라이브 골드 및 이에이 플레이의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수많은 게임과 호환되는 하위 호환성. 수천 개의 엑스박스 원, 엑스박스 삼백육십 및 오리지널 엑스박스 게임에서 더 빠른 로드 시간, 더 높은 해상도, 더 안정적인 프레임 속도 및 더 나은 입력 대기 시간을 즐기세요. 기술적 사양. 내부부터 설계되었습니다. 엑스박스 시리즈 X의 세련된 monolith 디자인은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혁신을 의도적인 엔지니어링과 결합하여 최고 속도와 성능을 달성한 결과입니다. 공기 흐름 채널. 엑스박스 Parallel Cooling 아키텍처는 세 개의 공기 흐름 채널로 설계되어 고급 내부 구성 요소에서 생성된 온도를 균등하게 분배하여 콘솔을 시원하고 조용하게 유지합니다. 분할 마더보드. 분할 마더보드는 콘솔의 내부 온도를 균일하게 제어하여 더 높은 출력을 제공합니다. 방열판. 방열판 섀시는 병렬 냉각과 고유한 설계를 결합하여 성능의 신뢰성을 높이는 고유한 비전자 부품입니다. 증기 챔버. 엑스박스 시리즈 X의 증기 챔버는 코어 내부의 온도를 균일하게 분산시킵니다. 저소음 팬. 수직 공기 흐름 시스템은 콘솔을 부드럽게 작동시키고 조용히 냉각시킵니다.
모든 기술 사양 보기. 기술 사양. 프로세서 씨피유 팔 엑스 코어 at 삼 점 팔 기가헤르츠 괄호 열고 삼 점 육육 기가헤르츠 더블유 슬래시 에스엠티 괄호 닫고 사용자 정의 젠 투 씨피유. 에스오씨 die 크기 삼백육십 점 사십오 밀리미터 프로세스 칠 나노미터 향상. 지피유 십이 teraflops 오십이 씨유스 at 일 점 팔이오 기가헤르츠 custom 알디엔에이 투 지피유. 메모리 및 스토리지. 메모리 십육 기가바이트 지디디알 식스 괄호 열고 삼백이십 비트폭 버스 괄호 닫고. 메모리 대역폭 십 기가바이트 at 초당 오백육십 기가바이트, 육 기가바이트 at 초당 삼백삼십육 기가바이트. 내부 저장소 일 테라바이트 사용자 지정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아이오 처리량 초당 이 점 사 기가바이트 괄호 열고 미처리 괄호 닫고 초당 사 점 팔 기가바이트 괄호 열고 custom 하드웨어 압축 해제 블록으로 압축 괄호 닫고. 확장 가능한 스토리지. XBOX Series X, S용 일 테라바이트 Seagate 확장 카드 지원은 내장 storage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괄호 열고 별도 판매 괄호 닫고. 유에스비 삼 점 일 외장 에이치디디 괄호 열고 별매 괄호 닫고를 지원합니다. 비디오 기능, 게임 해상도, 생생한 포케이, 에이치디알, 최대 에잇케이 에이치디알, 광학 드라이브, 포케이 유에이치디 블루레이, 성능 목표, 최대 백이십 에프피에스, 에이치디엠아이 기능, 자동 낮은 대기 모드, 에이치디엠아이 가변 재생 빈도, 에이엠디 FreeSync, 음향 기능, 돌비 디지털 오 점 일, 디티에스 오 점 일, 애트모스가 포함된 돌비 True 에이치디, 최대 칠 점 일 엘피씨엠, 포트 및 연결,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 한 개, 유에스비, 유에스비 삼 점 일 일 세대 포트 세 개, 무선 팔공이 점 일일 에이씨 dual band, 이더넷 팔공이 점 삼, 십 슬래시 백 슬래시 천, 액세서리 라디오, 전용 dual band 엑스박스 무선 라디오. 디자인, 크기 십오 점 일 센티미터 곱하기 십오 점 일 센티미터 곱하기 삼십 점 일 센티미터, 무게 사 점 사오 킬로그램.
XBOX Series X 월 삼만 구천구백 원 엑스박스 올 액세스 월 삼만 구천구백 원 선결제 비용 없이 이십사 개월 동안 연이율 영 퍼센트. 포함사항 XBOX Series X 콘솔, 엑스박스 게임 패스 얼티밋 이십사 개월. 오십구만 팔천 원 단독형. 선호하는 엑스박스 소매업체에서 구매할 때 전체 금액을 지불하세요. 포함사항 XBOX Series X 콘솔. 제품 구성 XBOX Series X 콘솔, 엑스박스 무선 컨트롤러, 초고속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마이크로소프트 XBOX Series X.